최근 케이비오 리그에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엘지 트윈스가 기아 타이거즈에 전달한 이십오 인 보호 선수 명단에서 필승조 핵심으로 활약했던 함덕주의 이름이 빠진 것으로 알려지자 이 소식은 야구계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한 소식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장현식의 엘지 트윈스 이적과 함께 기아는 필승조 핵심 자원의 이탈이라는 커다란 상처를 입었고, 이제는 보상 선수 선택을 통해 이 손실을 메워야 하는 중대한 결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논란의 중심에는 예상치 못한 이름, 바로 함덕주가 있습니다. 엘지 이십오 인 보호 선수 명단에서 그의 이름이 빠졌다는 소식은 야구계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기아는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전력을 보강하기 위해 여러가지 시도를 했지만 번번이 고배를 마셨습니다. 에프에이 시장이 열리자마자 기아의 관심을 끈 엄상백, 김원중은 각각 칠십팔억 원과 오십사억 원의 잔류계약을 맺으며 기아의 선택지를 좁혔습니다. 무엇보다도 기아는 장현식과 계약을 지키지 못하며 전상현, 정해영, 장현식으로 이어지는 필승조 라인의 공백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이는 기아 불펜 운영에 있어 중대한 위기를 예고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심지어 기아 단장은 불펜은 물론 선발까지 보강이 필요하다며 에프에이 시장 초반부터 강한 의지를 보였지만 이번 시장에서 기아의 행보는 뜻대로 풀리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에프에이 등급제에서 에이등급인 최원태의 영입 가능성도 남아있으나 그의 높은 몸값과 보상 선수 요건은 기아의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어 사실상 영입은 어려워 보입니다. 한편 장현식을 데려오며 강화에 성공한 엘지 트윈스는 그와 동시에 보호 선수 명단에서 함덕주를 제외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소식은 야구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함덕주는 이천이십삼 시즌 동안 오십칠 삼분의 일 이닝에 등판해 사 승 무패 십육 홀드 사 세이브, 평균 자책점 일 점 육이의 뛰어난 성적을 남기며 엘지 불펜의 중심으로 활약했습니다. 특히 더블유에이알 이 점 일 점으로 구원 투수 중 삼 위를 기록하며 그의 기량은 이미 리그 최상위권이라고 평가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꿈치 뼈조각 제거 수술, 이천이십이 년 재활로 시즌 아웃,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시즌 막판 팔꿈치 피로 증세로 엔트리 제외 등 부상 경력은 그의 커리어를 따라다녔습니다. 엘지는 에프에이 계약 당시 그의 팔꿈치 상태를 우려해 옵션 비중을 오십 퍼센트 설정했으며 계약 후 메디컬 테스트에서 이상이 발견되어 수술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또한 장현식을 영입한 다음 날인 십육 일 엘지는 함덕주가 이번 시즌 종료 후 여러 병원에서 지속적으로 좌측 팔꿈치 검진을 받았다며 추가 부상을 알렸습니다.
그 결과 오는 십구일 서울의 한 정형외과에서 좌측 팔꿈치 주상골 골절 핀 제거 및 골극 제거 수술을 받기로 했고 예상 회복 기간은 육 개월 정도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함덕주는 이르면 내년 유월에 돌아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엘지 트윈스가 이십오 인 보호 선수 명단에서 함덕주를 제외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야구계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엘지가 함덕주를 배제한 것이 단순히 그의 몸 상태 때문만은 아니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이는 기아가 좌완 투수가 풍부한 팀이기에 굳이 부상 리스크가 있는 선수를 데려가지 않을 것이라 판단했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엘지 프런트가 어차피 기아는 유망주를 선택할 것이라는 확신하에 함덕주를 배제했다면 이는 치명적인 오판이 될 수 있습니다. 기아는 현재 장현식의 공백으로 불펜 재구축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단순 핀 제거와 팔꿈치 수술 정도면 이르면 내년 시즌 중후반에는 복귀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기아가 일 년 정도 기다릴 여유가 있다는 반론도 설득력이 있습니다. 특히 기아가 우승 전력을 유지하며 win now 상황에 있는 만큼 함덕주 같은 리그 정상급 마무리를 데려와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 것이 더 합리적이라는 주장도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어설픈 유망주를 키우는 것보다 리스크가 있어도 높은 고점을 가진 선수를 선택하는 것이 낫다는 의견은 바로 이런 배경에서 나옵니다. 엘지가 함덕주를 배제한 것이 전략적 판단이라면 기아는 이를 역이용해 순위 경쟁팀인 엘지의 전력을 약화시키는 동시에 자신들의 전력을 보강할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기아는 장현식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함덕주를 보상 선수로 선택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검증된 불펜 자원이라는 점에서 그의 매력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의 부상 이력입니다. 기아는 불펜 운용이 가능한 곽도현, 전상현, 정해영 외에도 김도현, 황동하 같은 선발과 불펜 겸업이 가능한 자원들을 보유하고 있지만 여전히 필승조 라인의 공백을 완벽히 메우기에는 부족함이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심 단장은 즉시 전력감이든 유망주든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보상 선수 명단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함덕주를 선택한다면 기아는 에프에이 시장에서의 첫 번째 성과를 거두는 동시에 부상 리스크를 감수해야 하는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엘지는 함덕주의 제외를 통해 이십오 인 보호 선수 명단의 구성에 집중했습니다. 정우영, 김유영, 백승현, 임준영 등 젊은 불펜 자원들이 명단에 포함되었을 가능성이 높으며 이를 통해 기아에 내줄 가능성이 있는 자원을 최소화하려는 전략적 선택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 선택이 시즌 중 엘지의 부메랑으로 돌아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함덕주가 기아로 이적해 다시 한번 이천이십삼 시즌과 같은 활약을 펼친다면 엘지의 판단은 실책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특히 엘지가 보호하지 못한 자원이 기아의 핵심 전력으로 거듭나는 것은 양 구단 팬들 사이에서도 긴 시간 동안 논란이 될 수 있습니다. 함덕주의 커리어는 분명 빛나는 순간으로 가득합니다. 이천이십삼 시즌 평균 자책점 일 점 육일을 기록하며 엘지 불펜의 핵심 역할을 맡았던 그는 여전히 리그 정상급 불펜 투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불펜 투수로서 과도한 연투 혹사로 인해 부상을 입었지만 오히려 재활로 인해 충분히 회복할 시간이 주어진다면 더 강해질 수 있다는 반론도 있습니다. 이십오 인 외 명단에서 기대치를 고려할 때 함덕주는 열여덟 명 안에 들어갈 투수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특히 기아가 장현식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당장 써먹을 선수를 찾는다면 함덕주 정도의 재능을 가진 선수가 풀린 것은 행운이라는 목소리도 힘을 얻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도 엘지 이십오 인 보호 선수 명단에서 함덕주가 제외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찬반 논쟁이 불붙고 있습니다. 기아의 선택은 단순히 함덕주의 영입 여부를 넘어서 그간 에프에이 시장에서 실패했던 기아의 전반적인 전략과 팀 철학을 시험대에 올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함덕주를 둘러싼 논란은 그 자체로도 야구계의 시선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함덕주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두산 베어스에서 사 년간 삼백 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팀의 필승조를 책임졌습니다. 그러나 이 시절의 혹사는 그의 몸을 갉아먹는 독이 되고 말았습니다. 두산에서의 지나친 혹사가 그의 팔꿈치를 박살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함덕주는 혹사와 부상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엘지로 이적한 뒤 그는 잦은 부상으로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팔꿈치 뼈조각 제거 수술과 재활로 시간을 보낸 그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일 군 무대를 밟지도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엘지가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한 시즌에 그는 겨우 부활의 신호를 보이며 평균 자책점 일 점 육일을 기록했지만 시즌 말미 또다시 팔꿈치 통증으로 엔트리에서 제외되었습니다. 그의 잦은 부상 이력의 팬들은 우려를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핀 제거 수술 정도로 끝난 게 아니라 뼈를 깎아내는 수술이라는데 이런 몸을 믿을 수 있겠나 라며 냉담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단순히 불펜 보강의 문제가 아니라 고장난 엔진을 들여오는 격이라는 강한 비판도 있습니다. 속구 구속이 백사십 킬로미터에 미치지 못한다는 점에서 기아의 현재 전력에 적합하지 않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그러나 찬성하는 팬들은 그가 보여준 고점과 가능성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엘지 불펜에서 함덕주는 오십칠 경기에 나와 구원 등판 시 세이브 상황 성공률 팔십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터프 세이브와 터프 홀드 상황에서 제 몫을 해냈습니다. 구원 등판 통산 이십육 승 십사 패 오십구 세이브 오십이 홀드 그리고 단 열한 개의 블론 세이브만 기록한 선수라는 점은 그의 가치를 증명합니다. 이십오 인 외 명단에서 이 정도 성적을 기대할 수 있는 자원은 사실상 없다는 찬성파의 목소리는 함덕주 영입의 필요성을 더욱 강조합니다. 특히 기아가 현재 좌완 불펜이 풍부하다고 하지만 좌우 타자 상대로 안정적인 성적을 보이는 함덕주는 확실히 차별화된 자원입니다. 엘지의 전력 약화라는 측면에서 그를 영입해야 한다는 전략적 관점도 제기됩니다. 엘지는 이미 샐러리캡 부담을 감수하며 장현식을 영입했지만 함덕주의 이탈로 불펜의 구멍이 커질 가능성이 큽니다. 기아가 함덕주를 데려가면 엘지 불펜은 급격히 약화될 것이라는 분석은 기아가 단순히 즉시 전력감을 얻는 것을 넘어 경쟁 구단의 전력 약화를 꾀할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함덕주의 영입은 분명 양날의 검입니다. 그가 회복에 성공해 전성기 기량을 되찾는다면 기아는 이십오 인 외 명단에서 대형 전력을 건져 올리는 셈이 됩니다. 반면 그의 부상이 재발하거나 회복이 늦어진다면 기아는 귀중한 기회를 허비하게 될 것입니다. 찬성파와 반대파의 논리는 모두 일리가 있지만 함덕주 영입은 결국 기아의 운영 철학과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 기아가 과연 재활에 걸린 시간과 기회 비용을 감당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은 이번 선택의 핵심입니다. 팀의 즉시 전력 강화와 장기적 육성 전략이 맞물린 상황에서 함덕주는 기회이자 리스크가 공존하는 선택입니다. 기아는 이미 보상 선수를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공식 발표는 마지막 날까지 미뤄지고 있습니다. 이는 긴장감을 고조시키는 한편 선택의 여파를 충분히 고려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함덕주의 이름이 기아 유니폼을 입을지 아니면 또 다른 선수가 기아의 미래를 책임질지 십구 일 발표는 야구계 전체의 이목을 집중시킬 것입니다. 폭탄을 안을 것인가? 보물을 손에 넣을 것인가? 함덕주는 기아와 엘지 그리고 그의 야구 인생에 있어 중대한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기아가 어떤 선택을 내릴지 그리고 그 선택이 가져올 파장은 이제 머지않아 공개될 예정입니다. 기아가 최선의 선택을 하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함덕주 찬반 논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